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이제 양들을 이리떼 가운데로 보내는 것처럼 너희를 보낸다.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사람들을 조심하여라. 그들이 너희를 의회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또 너희는 나 때문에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 그들과 다른 민족들에게 증언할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사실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안에서 말씀하시는 아버지의 영이시다. 형제가 형제를 넘겨 죽게 하고 아버지가 자식을 그렇게 하며 자식들도 부모를 거슬러 일어나 죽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어떤 거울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다른 거울로 피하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이스라엘의 거울들을 다 돌기 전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신앙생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려는 사람은 시련을 각오해야 됩니다. 고통을 각오해야 됩니다. 이거 없이 하느님을 누리는 게 불가능합니다. 제가 20년 전에 이제 대품피정이라고 있습니다. 신학교에서 졸업을 하고 이제 사제서품 받기 전 한 10일 정도, 그때는 제 기억에 20년 전 일이라서 가물가물하지만 이제 사제서품 받기 직전 마지막 피정입니다. 이제 수도원 가서 피정 지도자가 있고 이제 10일 동안 저희들 같은 경우는 침묵, 대침묵을 지키도록 이제 요구받았습니다. 이제 영적 지도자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이게. 어떤 지도자는 말을 해도 돼, 어떤 포인트가, 가르치는 포인트가 다르니까. 근데 제가 20년 전에 이제 저희 마지막 피정을 지도해 주신 신부님께서 이제 말을 못하도록 아예 완전히 밥 먹을 때도 그냥 완전히 침묵을 지키도록, 그래서 그걸 대침묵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참 이 사제가 되기 전 피정이니까 얼마나 중요해요. 그래서 말도 좀 거창합니다. 대품, 피정, 이렇게 사제 서품을 대품, 큰, 뭐 가장 큰. 예. 그래서 정말 이제 아, 내가 사제가 되는구나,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두려움, 그다음에 긴장감, 또 감동, 여러 가지 감정이 교차를 합니다. 그 대품 피정 안에 두려움도 크죠. 과연 내가 사제로 잘 살 수 있을까라는 뭐 어떨까, 뭐 이런 것도 있고 설레임도 있고. 예. 그런데 다른 강로, 제가 딱 기억나는 건 두 가지예요. 20년 전 하나는 예수님께서 나를 따르라 하는데 정말로 기분 좋을 때는 따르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엄청나게 따르지만 막 예수님께서 막 수로를 지나가고 막 고통스러운 관을 가시밭길을 갈 때는 다 도망간다는 거예요. 힘든 일이 있으면 다 도망간다는 거예요. 자기가 손해를 오거나 조그만 어려움이 오거나 그러면 좋을 때는 따르는 사람이 되게 많은데 어떤 예수님이 힘드는 과정에서는 다 도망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러겠냐고, 여기까지 왔는데 그러면서 이렇게 힘든 여정에서 따르는 게 진짜 따르는 거라고, 진짜 예수님을 따르는 거라고, 이렇게 좋을 때 따르는 거야 누구나 할 수 있지 않냐고. 그것이 저한테는 좀 남아있고, 또 하나 더 또렷하게 딱 꽂혀 있는 게 뭐였냐 그러면, 그때 그 신학생 때는 들어보지 못한 뭐 고통 중에 따르는 것, 이것은 좀 들어볼 수 있죠. 근데 신학생 때 들어보지 못한 새로운 개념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그 신부님께서 도가 한자 자라면 마도 한자 자라고, 도가 두 자가 자라면 마도 두 자가 자라고, 도가 세 자가 자라면 마도 세 자가 자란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눈치채시겠지만 또 나름 이것을 경험한 사람도 많겠지만, 이 신앙적으로 좀 성장을 하면 유혹도 그만큼 세진다는 거예요. 신앙적으로 성장하면 신앙적으로 성장했으니까 좀 이제 좀 유혹도 별로 없고 좀 확보로 팍 차고 나갈 수 있는 그 힘이 세지겠지 하는데, 그게 아니라 도가 두 자가 자라면 유혹도 마도 악마의 이 유혹의 강도도 두 배나 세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덕이 올라간다면 갈수록 유혹의 강도도 세진다는 거예요. 이게 저한테는 되게 좀 되게 놀랐어요. 근데 이렇게 사제생활 하면 할수록, 그리고 열심히 살고 싶어 하면 할수록 얼마나 이게 어려운가. 악마의 분노, 악마의 이 장깨, 이 이간질, 이게 얼마나 이게 심한가. 이게 말을 가지고 만들고 사람을 상상력을 이용하고 꼬이게 만들고 이렇게 분열을 시키고 이런 이 악마의 이 뿌리는 인간의 마음 안에 불신과 불안과 이간질, 이 조장하는 게 얼마나 이게 골치 아픈가. 이게 어느 정도 하느님을 만나려면 만나려고 할수록 악마의 이 이간질은 훨씬 더 심해진다는 것을 정말 많이 경험하게 되죠. 사실 인간한테 진짜 힘든 것은 육체적인 노동이 아니라 정신적인 것입니다. 사람을 진짜 힘들게 하는 것은 육체는 그래도 자고 자면 좀 풀리죠. 근데 정신적인 고통은 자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예, 이게 사람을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악마는 인간의 정신을 공격한다는 거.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얼마나 이 하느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는 각오를 좀 많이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복음 내용이 그거예요. 박해를 각오하여라. 박해를 각오하여라. 박해를. 그래서 그러므로 뱀처럼 슬기롭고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그러니까 이거를 이겨내는 것은 순박함인 거예요. 역설적으로 같이 막 대항해가지고 같이 막 이렇게 모함하면 같이 모함하고 이게 아니라 뱀처럼 슬기롭고, 왜 뱀의 비유를 들었을까? 예수님께서 자연이 싹 빠져나가거든요. 예. 뱀이 무서운 이유는, 징그러운 이유는 소리 없이 들어와. 소리 없이 스르륵 들어와가지고 확 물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스르륵, 예. 소리 없어요. 소리 없어. 예. 그냥 요란하게 요란하게 오면 누가 무서워하겠어요. 미리 대비를 하기 때문에. 근데 뱀은 대비가 안 돼요. 스르륵 오늘도 나타나거든요. 이게 소리 없이 옵니다. 이 발자국 소리가 안 들려요. 뱀은. 소리 없이 스며든다는 것.
근데 뱀처럼 슬기로워요. 뱀은 상당히 우리가 창세기 때부터 악마로 상징되는데 왜 예수님이 뱀처럼 슬기롭게? 그러니까 뱀 자체보다 이 행동, 소리 없이, 그러니까 이 악마하고 다투지 말고 빠져나가라는, 소리 없이 빠져나가라는 거예요. 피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을 조심하라는 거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람을 조심해라. 너무 많이 믿지 마라. 그러니까 사람을 불신하라는 게 아니라 너무 많은 것을 간이고 슬개고 빼주지 말라는 것도 포함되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신뢰관계에서 그냥 뒤통수로 치기 때문에, 말을 꼬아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거룩한 것을 돼지에게 주지 마라 하고도 좀 연결되어 있지 않는가 생각됩니다. 그래서 비둘기처럼 순박하게 되어라. 그러니까 결국은 이것을 이겨내는 힘은 순박인 것 같아요. 단순함. 그러니까 박해를 정말 나에게 이간질을 하고 어떤 불신을 심어놓고 이렇게 오해를 사게 만들어서 고통을 주죠. 그런데 그걸 이겨내게 하는 것은 순박함. 계산 많이 하는 사람은 그래서 힘듭니다. 저는 뭐 계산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뭐 단순한 사람인가 혼자 생각을 해봅니다. 뭐 답이야 하느님이 하시고 뭐. 그 다음에 그들이 너희를 의에 넘기고 회당에서 채찍질할 것이다. 이것을 뭐 실제로도 이렇지만 영적으로도 보면 우리는 채찍질을 많이 당하죠. 오해를 통해서 사실이 아닌 것을 사실인 것처럼 말을 하고 부풀려 버리고 또 사람을 왜곡시키고 이런 것이 채찍질이죠, 사실은. 하지만 사람들이 너희를 넘길 때 어떻게 말할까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무엇을 말해야 할지 그때 너희에게 일러주실 것이다. 그러니까 하느님이 개입하시겠다는 거예요, 내 인생에. 그것이 중요합니다. 내가 혼자가 아니라는 것. 되게 이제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는 모든 사람이 공통적으로 자포자기 유혹입니다. 아, 그냥 안 하고 싶다, 포기하고 싶다, 이런 유혹이 옵니다. 근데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개입한다라는 또한 말씀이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대데레사 성녀도 인내함으로 모든 것을 얻는다고. 결국은 신앙의 여정은 인내하고 또 인내하고 또 인내하는 여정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너희들은 고통이 없을 것이다가 아니라 끝까지 인내하는 사람은 구원을 받을 것이다. 예수님은 내 앞길의 십자가들을 걷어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끝까지 인내해라 라고 격려해 주시고 당신이 함께 해주신다는 거예요. 없애주시지 않고. 그러니까 고통은 내 운명입니다. 벗어날 길이 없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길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길에 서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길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가신 길에 서 있기 때문에 고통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피할 수 없다면 끌어안는 것이 훨씬 더 하느님 사랑을 느끼고 그 안에서 힘을 받는 비결입니다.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다른 거 계산하지 말고 순박하게 나에게 주어진 길. 그래서 도가 한 자 자라면 마도 한 자 자라고, 도가 두 자가 자라면 마도 두 자가 자란다는 것 생각하면서 마음의 각오를 하고 주어진 길, 예수님이 나에게 제시한 예수님의 길을 오늘도 신뢰를 가지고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기억하실랑가 모르겠습니다. 제가 금요일마다 사실은 성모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사제들에게 이 책 내용 함께 언급한다고 했는데 계속 놓쳤습니다. 그래서 죄송합니다. 오늘 다시, 왜냐하면 오늘 복음을 계속 묵상하다 보니까 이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끝까지 참는 사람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인내함. 이 힘든 여정에 어머니께서 또한 개입해 주신다는 거, 아주 구체적으로 내 인생에 그냥 적당히 개입하시는 것이 아니라 아주 구체적으로 어머니께서 이 여정에 개입해 주신다는 것을 생각하자는 거예요. 성모님께서 지극히 사랑하시는 아들 사제들에게, 왜 사제들의 성화가 중요하냐면요, 양들은 목자를 닮기 마련 사제의 영성을 따라가거든요, 신자들은. 그러니까 또 내 장례미사도 사제가 하잖아요. 사제의 영성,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힘든 것은, 아, 진짜 신부가 돼서 이게 힘들구나 라고 하는 가장 큰 게 뭔 줄 알아요? 내 말 한마디로 정말 많은 영향력이 생긴다는, 내 행동과 내 말이 그 자체로 영혼에 영향을 끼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 예수님께서 그렇게 인자하고 자비로우신 분이 왜 유독 율법학자하고 바리사이파 사람들에게 그렇게 아주 그냥 그렇게 무섭게 대했는지, 그것은 미워서가 아니라 그만큼 책임감, 율법학자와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종교적인 그 지도자의 말 한마디로 많은 영혼들을 좌지우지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신자들은 본능적으로, 신자들은 사제의 말과 행동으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하거든요. 그런데 희한한 게요, 안 좋은 모습을 더 많이 본받아 버립니다.
좋은 모습을 본받는 것이 아니라 사제의 말과 행동으로 자신의 행동을 합리화한다고 했는데 안 좋은 모습을 보고 합리화하는 게 이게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내 말과 행동은 바로 영향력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사제 그 자체로. 그래서 이 무게감이 제가 이렇게 살아보니까 너무 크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것도 상당히 아, 사제가 이런 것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그래서 나는 하느님 필요합니다. 예수님이 내 삶에 주도권을 행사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근데 더 감사하게도 어머니께서 더 구체적으로 모성적 사랑으로 내 인생에 개입해 주신다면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힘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사제의 영성이야말로 여러분과 여러분의 영성에 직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 책을 여러분도 함께 공감하고 기도하고 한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사제들의 책이 아니라 우리들의 책입니다. 그리고 저는 직무사제직이고 여러분들은 보편사제직이고 같은 사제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한 몸을 이루는 것이다. 하느님을 찬미하는. 그래서 여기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은 앞부분입니다. 6항입니다. 내가 활동하게 맡겨다오. 1항 왜 불안해하느냐? 성모님께서 직접 이제 해주신 말씀이에요. 스테파노 코피 신부님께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이죠. 코피 신부님을 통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거 교회 인가 받은 책입니다. 1항 왜 불안해하느냐? 왜 걱정하느냐? 내게 봉헌한다는 것은 어머니가 이끄는 대로 따르는 어린 아기같이 나를 따르고 내게 의탁함을 뜻한다. 이게 오늘 예수님께서 말한 순박함입니다. 어린아이같이 어머니를 보고 어머니께 온전히 의탁한다는 것. 여기서 의탁한다는 것은 내 약점, 내 죄, 내 무능함까지 다 포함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내 불안함. 예. 그래서 걱정하지 말고 불안해하지 말라는 것 얘기하십니다. 2항 그러니까 이전과는 다른 새 사고방식, 새 행동 양식에 익숙해져야 한다. 매 순간 매 순간 어머니께 의탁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내게 유익한 것이겠는가를 생각하는 것은 내가 할 일이 아니다. 계획을 세우지 말고 장래를 설계하지도 마라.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건 내가 알아서 해주겠다는 거예요. 내가 계획을 세우고 설계도 내가 해주겠다. 주도권을 당신이 행사하시겠다. 그런 뜻입니다. 내가 알다시피 내가 모든 것을 뒤엎을 수 있고 그러면 너는 난감해질 테니 말이다. 3항 왜 나를 믿으려 들질 않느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한테 하시는 말씀입니다. 성모님께서 너한테 하는 얘기야라고 생각하지 말고 나한테 하는 얘기야라고 생각해주면 훨씬 뜨겁습니다. 직접 1인칭으로 나에게 직접적으로 전달된다고 믿는다면 내 장래에 대한 설계는 순간마다 내게 맡겨라. 정말 어린 아기처럼 너는 이렇게 말하기만 하면 된다. 어머니, 저는 어머니께 맡깁니다. 이끄시는 대로 잠자코 따르겠습니다. 제가 무엇을 해야 할지 말씀만 해 주십시오. 이것은 묵주기도를 통해서 구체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상, 또한 너를 통해서 내가 활동하게 맡겨다오. 그러니 내가 너 자신에 대해서는 죽을 필요가 있지 않겠느냐. 내 뜻, 내 계획에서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를 죽여야지만이 성모님께서 사십니다. 내 안에서. 5항 따라서 고통받을 때에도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 고통받는 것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좋을 때는 따르는 사람이 많지만 예수님이 좁은 수로를 가지고 막 가시박해 하면 다 떨어져 나가버리거든요. 참된 우정은 고통받을 때 함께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성모님께서도 고통받을 때에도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고, 고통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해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고 정말 괴롭습니다. 이해받지 못한다는 거, 그리고 내가 무시당한다는 거, 정말 괴롭습니다. 성모님께서 이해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고 좀 짓밟히기도 하는 것도 말이다. 좀 익숙해지라고 여기에. 그런 취급을 받으면 내가 무척 속상하겠지. 6항 그렇지만 내가 이 운동의 사제들에게 봉헌에 대해 이야기할 때 그들이 내게 얼마나 완전히 의탁하고 신뢰해야 하는가를 말해주면 그때에는 그들이 너를 존중할 수 있고 너 자신이 그들의 훌륭한 모범이 되기도 할 것이다. 7항 아들아, 너무 괴로워하지 마라. 내가 이토록 너를 사랑하고 있지 않느냐. 여러분도 위로가 되겠지만 저도 이게 굉장히 위로가 됩니다. 이 책과 함께 복음서를 함께 이렇게 묵상한다면 훨씬 더 깊이 있고 실감나게 다가오고 또 직접적인 체험을 이제 하게 될 것입니다. 저도 새롭게 오늘 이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더 새롭게 느껴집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끝까지 견디도록 합시다. 잠시 묵상합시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이 미사에 함께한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미사가 끝났으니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